오늘 본문에서는 에스겔이 본 환상에 대해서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 환상 속에서 에스겔은 우상 숭배를 하는 유다 백성들을 봅니다. 근데 그 장소가 공교롭게도 예루살렘 성전 북문에 있는 우상들입니다. 그들은 다양한 우상을 섬겼습니다. 먼저는 질투의 우상을 섬겼습니다. 이 질투의 우상은 특정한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께 질투를 일으키게 하는 그런 우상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뜰문 안에는 담에 구멍이 있었는데 그 담을 허니까 한 문이 나왔습니다. 그 문 안으로 들어갔더니 사방 벽에 각종 곤충과 가증한 짐승과 이스라엘 족속의 모든 우상들을 그 사방 벽에 그려 놓았습니다. 그곳에서 이스라엘 족속의 장로들이 방 안에서 우상을 섬겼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돌보지 아니하시며 여호와께서 이 땅을 버렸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북문 쪽에는 여인들이 앉아서 어, 그 당시에 가장 핫한 신 담무스라는 우상을 위해서 애곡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담무스는 바벨론 사람들이 섬겼던 풍요의 신입니다. 이들은 여름에 담무스가 죽어서 지하세계로 내려갔다가 봄에 지상으로 끌어올려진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에스겔이 여호와의 성전 안뜰에 들어가서 여호와의 성전문 곧 현관과 제단 사이에서 스물다섯 명이 여호와의 성전을 등지고 낯을 동쪽으로 향해서 동쪽 태양에게 예배하는 것을 봅니다. 왜 유다 족속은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두고 이렇게 우상을 섬겼을까요? 그것도 하나님의 성전의 둘레와 뜰 안에서 우상을 섬겼을까요? 이들이 담무스와 태양신을 섬긴 것은 언제부터였을까요? 왜 하필 담무스와 태양신이었을까요? 왜 이스라엘이 담무스와 태양신을 섬겼는지는 그 당시의 국제 정세를 보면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전통적으로 그 당시에 중동의 세계의 패권을 쥐고 있었던 나라가 어디였을까요? 바로 애굽이었습니다. 애굽이 섬기는 신이 뭐죠? 애굽의 최고의 신이 뭐죠? 태양신 라예요. 태양신 라. 그래서 파라오도 뭐죠? 파라오, 태양신의 아들이라는 의미로 태양신을 섬기는 거예요. 그래서 남왕국 유다는요, 애굽을 섬기고 조요, 조공을 드리곤 했었어요. 계속해서. 그러다가 신흥 강대국으로 어디가 급부상하죠? 바벨론이 급부상하는 거예요. 이 나라의 힘이 계속 세져요. 그래서 남유다들을 에워싸고 포기하, 막 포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결국요, 중동의 패권을 놓고 어디랑 어디가 싸울까요? 애굽과 바벨론이 한판 붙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비겼거든요. 비슷했거든요. 근데 나중에 갈수록 어떻게 되죠? 바벨론이 애굽을 이겨버려요. 그렇게 되는 거죠. 바벨론이 점점 더 강해져요. 그래서 남왕국 유다의 사람들도 애굽을 섬겨야 한다는 사람들과 바벨론을 섬겨야 한다는 사람들이 이렇게 나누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도입한 것이 뭘까요? 애굽의 우상과 바벨론의 우상입니다. 그래서 애굽의 전통적으로 섬겨왔던 신 태양신이라는 거죠. 태양신. 애굽의 제일 신은 태양신이에요. 그리고 바벨론의 가장 유명한 신 중에 하나는 담무스였어요. 이 담무스는요, 풍요의, 풍요의 신이니까 명분도 좋죠. 섬기기도 좋은 거예요. 그래서 남왕국 유다는 세상의 흐름에 따라서 강대국이 섬기는 신들을 지금 섬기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혹시 그들처럼 우리도 강력해질까? 이걸 바라고 있는 거죠. 근데 이건요, 본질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해서였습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이 왜 멸망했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멸망한 것입니다. 통일왕국 이스라엘이 제대로 하나님을 섬겼던 시대는, 다윗 시대에는 모든 나라들이 어떻게 됐죠? 이스라엘의 조공을 바쳤어요. 심지어 애굽 왕도요, 자신의 딸을 누구한테 시집 보냈죠? 솔로몬에게 시집 보냈거든요. 그러면요, 한번 보세요. 이게요, 애굽이 센 거예요? 아니면 이스라엘이 더 센 거예요? 자기 딸을 다른 나라에 시집 보내면 우리나라는 저 나라 칠 수 있어요? 절대 없어요. 딸이 잡혀있는데 볼모가 되는 거예요. 그럼 동맹을 맺는데요, 약간 우리가 더 약하고 저 나라가 더 셀 때 딸을 보낸다고요. 그래서 애굽이 지금 이스라엘 눈치를 본 시대가 언제라고요? 다윗과 솔로몬 시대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제대로 섬겼을 때는요, 그 당시 이스라엘은 중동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나라였어요. 하나님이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다 이기게 하셨어요. 그런데 그들이 타락해요. 하나님을 버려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북왕, 아, 앗수르를 통해서 북왕국 이스라엘을 멸망시키셨어요. 그러면요, 남왕국 유다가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되잖아요. 근데 그들이 한 게 뭐라고요? 어, 애굽 신보다 바벨론이 더 세네? 그럼 바벨론 가져와서 섬겨야 돼. 그 짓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것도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북문에서 담무스를 섬기고 있어요. 기가 막힐 노릇이죠. 성전 뜰 안에서는 더한 일이 벌어져요. 스물다섯 명의 사람이 성전 뜰 안에서 여호와의 성전을 등지고 태양신을 섬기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바로 앞에 보고 있는데 그 등 뒤에 다른 신을 섬기고 있다니까요. 와, 기가 막힐 노릇이죠. 분명히 출애굽할 때 하나님께서 아홉 번째 재앙으로, 아홉 번째 재앙이 뭐였죠? 흑암. 흑암이 뭘 누르신 거예요? 태양신 라를 완전히 눌러버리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리고 열 번째 재앙이 뭐였죠? 태양신 라의 파라오의 아들까지 데려가셨어요. 하나님 완전히 제압했다라는 걸 보여주셨는데도 하나님께서 태양신 라에 대한 압도적인 승리를 보여주셨어요. 그런데도 태양신을 다시 섬긴다고요? 그리고 이제 바벨론이 강해 보이니까 담무스를 위해서 여인들이 애곡을 한다고요? 원인과 결과를 바르게 해석하지 못하면 나라는 망합니다. 안타깝게도 남유다는 자신들이 망해가는 것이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직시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철저하게 바벨론에게 무너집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풍요로워지고 살만해지면서 혹시 하나님과 멀어지지는 않으셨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대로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습니까? 과연 이 시대의 교회 안에는 풍요라는 우상이 없을까요? 일부 목회자들의 재정 비리와 같은 음, 그런 것으로 인해서 생기는 스캔들 같은 것들은 그런 풍요의 우상은 아닐까요? 이 시대도 남유다 시대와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과연 우리의 마음의 성전에는 풍요의 우상은 없습니까? 내 마음은 풍요와 돈에 대한 집착에서 자유롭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마음의 성전을 잘 살피시기 바랍니다. 혹시라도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이 자리 잡고 있다면 주님 앞에 다 내려놓으시고 또 청산하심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마음의 성전으로 주님과 늘 동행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오늘 하나님의 선지자 에스겔에게 남왕국 유다에서 일어났던 가증한 우상숭배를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봅니다. 바벨론이 섬겼던 담무스를 위해서 여인들이 애곡하고 애굽인들이 섬겼던 태양을 숭배하는 사람들을 봅니다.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세계의 정세를 보고 강한 나라들이 섬겼던 신을 따라 섬기고 하나님을 버렸던 유다를 결국 버리시는 하나님을 봅니다. 주님, 저희들의 마음이 유다에게 있었던 예루살렘의 성전의 모습과 같지는 않은지 돌아봅니다. 주님, 저희의 마음의 성전에 주님 아닌 다른 것들을 비워내기를 원합니다. 풍요의 우상, 그리고 하나님 아닌 것들을 비워내므로 거룩하고 정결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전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